현대약품 요걸 뉴스 보니까 번쩍 하더라고요. 그래서 뭔고 봤거든요. 요 제가 좀 좋아하는 종목인데 여기에 보면 요 있죠. 여기에 정은경, 요 지금 보건복지부 장관인 그렇죠. 낙태죄 입법 공백 반드시 해결해가 약물 도입 검토했는데, 이게 약물 도입이 뭐냐면 현대약품이 지금 이게거든요. 그래서 이 약물이 뭐 있는데 한번 보자. 이건 아니고 여기 보면 그 있습니다. 그거 한번 찾아보이소. 그리고 이게 또 자사주도 많아가지고 상법 개정에 할 때 그때 이 자체 그 상법 개정에 또 수혜주로 올라갔다 아닙니까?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어쨌든 보건복지부 장관이 여성 인권 이런 것도 뭐 낙태법에 대해서 이거 사실은 조금 우리가 그 약 같은 거 좀 자유롭게 해줄 필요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외국에서는 뭐 다 의사 처방받고 약으로 이렇게 그런 경우가 있는데, 뭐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좀 애매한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뭐 어쨌든 뭐 좀 하여튼 간에 좋은 게 좋은 거 아니겠나 이런 생각도 들고, 여기에 보면 아, 여기 있네요. 이게 뭐지? 요거 민주당 발의한 것이라 해가지고 현대약품 미퍼진 통과된다고 봅니다. 이건 누구가 모르겠네요. 그리고 어쨌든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거 뭐고 소리가 안 나노.
저는 이부분은 법체계안에서 진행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요 있죠. 현대약품 심사 허가 언제쯤, 요거 한번 찾아보고 예, 참고 한번 해보시다. 또 물리면 다시 또 물타기 하면 안 되겠나 싶으네요.
저는 이부분은 법체계안에서 진행이
자, 오늘 여기까지 끝.